정리했습니다. 부동산 거래는 멈췄는데 지금 시장엔 명확한 착 작동하고 있습니다. 일. 거래 절벽 수요도 공 상태. 거래 절벽 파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움직입니다. 수요는 그 공급은 버티기 때문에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이죠. 이 그런데 왜 가격은 안 떨어지? 시장의 소수고 그 중에서도 금 됩니다. 일반 매물은 버티면서 가격을 내리지 않고 극 매물만 거래되면서 평균과 지표가 왜곡. 삼 지표의 착 매달 발표되는 거래량이 줄어들수록 왜곡됩니다. 십 건이 멈춰있는 상태에서 일 건의 급매가 거래되면 시장 전체가 떨어진 것처럼 보이죠. 하지만 실상은 가격 조정이 멈춘 게 아니라 거래가 멈춘 겁니다. 사. 진짜 시장 흐름은 거래 절벽 속에서도 극소수 거래만 반영되는 지표를 보면 안 됩니다. 매물 추이, 호가 변화, 수요 심리 지수 같은 거래 외적 지표로 봐야 시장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. 챗지피티는 숫자 이면의 구조를 봅니다. 거래 절벽 속 착시 효과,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.